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김나래입니다. 오늘은 백기사보다 빠른 차를 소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바로바로 많은 분들이 시즌포 하이라이트 카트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고 있는 소닉입니다. 그리고 소닉의 능력치와 비슷한 지티쓰리도 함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부스터 소리를 들어보면
穿过了小巷后的坡阶，西墙旁你遥望夕阳斜，是不是不经意的一瞥，扰乱我思绪不舍 昼夜。
소닉은 백기사와 소리가 같은데 지티쓰리는 굉장히 특이한 부스터 효과음을 내고 있네요.
将花窗 周变成家转至梦
이제 능력치의 평균을 보면 소닉과 지티쓰리 모두 백기사보다 낮은데요. 그런데 유독 소닉이 백기사보다 드리프트가 낮은 반면 가속도가 많이 높네요. 게이지 속도는 백기사보다 낮은 편인데 그래도 팔백 이상의 게이지 충전량이군요. 자, 이번에는 카트의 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좌우의 폭은 소닉과 지티쓰리 거의 비슷하고 백기사보다 많이 작은 편입니다. 그리고 주행 중 hitbox를 결정하는 앞뒤의 폭인데요. 소닉이 백기사에 비해 크기가 매우 작은데 지티쓰리는 백기사보다 앞이 짧고 뒤가 조금 긴 모습이네요. 아참, 시즌포 레전드 엠블럼 능력치는 기본 파워 일 점 삼과 부스터 게이지 속도 일 점 팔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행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주행 테스트는 잠재력 풀강에 카트 능력치는 동일하게 십, 십, 십오로 세팅 후 진행을 했습니다. 다만 중국 유저의 영상을 가져오다 보니 한 가지 실수가 있었는데요. 지티쓰리의 경우에는 시즌 육 엠블럼을 착용하고 주행 테스트를 해버렸네요. 이 부분은 백기사로 기본 파워를 비슷하게 맞춘 후에 속도 증가분만큼 지티쓰리에서 빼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출발 속도 테스트. 출발 속도는 백기사가 유독 빠르네요. 다음은 기본 주행 속도. 음, 가속도가 높아서인지 소닉이 속도면에서 백기사보다 영 점 이가 빠르고요. 터치 부스터는 이상하게 백기사가 가장 느리네요. 그래도 터치 부스터는 거의 쓸 일이 없으므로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다음 부스터 속도 테스트. 여기도 소닉이 가장 빠른 속도를 보여주는데요. 소닉의 가장 낮았던 능력치인 드리프트를 한번 보면 일반 드리프트에서 소닉이 가장 낮은 속도가 나오는데 이 부분이 실제 경기 중 감속이 되는 부분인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짧고 간단하게 소닉과 지티쓰리에 대한 리뷰를 마치면서 가장 궁금한 주행 느낌은 저도 달려보지 못했기 때문에 참고 영상으로 대체하면서 소닉 다음 지티쓰리의 주행 영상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인사드릴게요. 모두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안녕!
小白求关爱。